안녕하세요. 부자 되세요. 안부티비입니다. 부동산에 투자하려는 부린이들에게 당부 말씀드립니다. 확률은 믿음이나 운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체계적인 분석과 접근으로 확률을 만들어가는 것이죠. 요즘 복권을 사더라도 분석을 통해 번호를 발급받는 시스템도 있다고 합니다. 매달 돈을 지불하고 말이죠. 운보다 성공 확률을 높이려 분석을 합니다. 내 인생의 성공 확률을 높이기 위해 좋은 교육을 받고 스펙을 쌓으려 노력합니다. 그런 삶을 살아온 사람들은 자녀를 키우며 더욱 질 좋은 교육을 위해 이사를 다니고 자녀에게 남부럽지 않을 스펙을 쌓아주기 위해 유학을 보내기도 합니다. 나는 잘 될 거야. 사주팔자가 좋으니까. 나는 많은 돈을 벌 거야. 운이 좋으니까. 아직도 그렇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등 떠밀려 부동산에 투자하는 시기는 지났습니다. 모모씨가 어디 땅을 사뒀는데 몇 배가 올랐다고 주변인들이 웅성거립니다. 모모씨는 과연 땅을 사두고 지역개발 호재를 빌며 기도만 하고 있었을까요? 당부드립니다. 부동산에 투자하려는 여러분, 부동산 공부에 시간을 투자하세요. 잠들기 전 십 분씩만 투자하셔도 부동산과 친해질 수 있습니다. 유튜브를 통해 말씀드리고 있지만 부동산 관련 서적 많이 찾아보세요. 관련직에 종사하면서 책 한 권 낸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아시죠? 그 저자의 십 년 혹은 이십 년의 노하우가 한 권에 다 들어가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책을 읽기 힘들다면 미리 경험해본 사람에게 도움을 청하셔도 좋습니다. 경험이 최고의 스승이다라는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부동산 투자는 많은 리스크를 가져오기에 실패할 경험을 최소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부동산 투자로 성공한 사람들의 방법을 찾아보고 간접 경험으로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그려보세요. 자, 예를 들어 부동산 투자자가 가장 많이 몰리는 아파트 시장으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아파트는 아는 사람한테만 보이는 흐름이란 게 있습니다. 아파트의 평균 시세가 가장 높은 지역인 서울 강남부터 경부고속도로를 따라 판교, 분당, 수원까지 아파트의 매매가를 매일 체크해 보세요. 강남이 오르면 판교, 분당, 수원이 따라 오르고 특별한 지역이 아닌 이상 아파트 가격의 움직임은 서울 강남에서 시작되죠.
수원의 아파트 가격이 판교의 아파트 가격을 뛰어넘을 수 있을까요? 라고 질문하신다면 특수지역이 아닌 이상 평균적으로는 넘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강남 접근성이 많이 좋아진 수원이지만 판교의 강남 접근성을 뛰어넘지 못하기 때문이죠. 제가 말씀드린 내용의 요지를 아시겠나요? 부동산 투자를 위한 첫 번째 분석, 교통입니다. 부동산 홍보물을 보고 있으면 강남역 십 분 거리, 강남역과 연결되는 무슨 역 통과. 교통에 관한 문구가 대부분 가장 크고 잘 보이는 위치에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교통망에 관심을 두셔야 합니다. 지하철 등 철도 라인과 고속도로, 국도를 잘 확인해 보세요. 이미 지하철과 도로교통망이 좋은 지역은 투자처로서 큰 수익을 기대할 수는 없으나 임대 수익을 원한다면 그보다 더 안정적인 지역은 없죠. 자, 이제 우리가 봐야 하는 건 예정지입니다. 요즘은 인터넷의 발달로 국토부 등 각 지자체 홈페이지를 방문하면 교통환경 영향평가 등 교통에 대해 공부할 자료들이 넘칩니다. 먼저 지도와 친해져 보세요. 저는 어린 시절부터 지도 보는 걸 좋아했습니다. 그 당시 내비게이션이 없기에 아버지께서는 항상 지도책을 펴고 목적지를 확인한 후 운전을 하셨어요. 조수석에 앉은 저는 지도책을 바라보며 이리저리 혼자 전국 여행을 했습니다. 지금 공인중개사를 하면서 많은 도움이 되었고 지금도 시간이 있으면 인터넷 지도를 켜두고 손품을 판다고 하죠. 랜선 임장을 하곤 합니다. 우리나라의 고속도로와 국도를 파악하고 지하철, 전철 노선도 확인합니다. 기존 도시개발이 진행되기 전 교통은 어땠는지, 도시개발 후 어떻게 변했는지, 먼저 교통이 형성되고 지역개발이 이루어진 지역과 지역개발이 이루어지고 교통이 형성된 지역 등 미래를 예측하기 위해 과거의 정보와 데이터를 수집해봅니다. 과거의 정보와 현재의 정보, 미래에 대한 정보, 미래 상황을 예측하기 위한 방법은 각각 다를 수 있으나 저는 과거의 정보와 데이터를 통해 미래를 예측하는 방법을 좋아합니다. 신도시의 개발이나 지역 재개발은 마치 데칼코마니 같기 때문이죠. 부동산 투자의 큰 변수 중 하나는 정부의 부동산 정책입니다. 과거와 미래를 그려볼 때 가장 중요시되는 부분입니다.
부동산 투자를 위한 분석의 두 번째, 정부 정책입니다. 매일 아침 부동산 관련 뉴스를 찾아보고 국토부에서 발표되는 부동산 정책 등 알고 계셔야 합니다. 세금, 대출, 지역개발, 정부의 정책으로 돈의 흐름이 달라집니다. 인터넷의 발달로 하루하루 많은 정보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정보의 비대칭성으로 누군가는 빠르게 많이, 누군가는 느리게 조금 정보를 얻어갑니다. 하지만 랜선 손품엔, 손품에는요, 누구에게나 평등합니다. 정부의 정책을 해석하고 판단해 보세요. 어떤 움직임이 일어났었는지 과거의 정책을 검색해 보세요. 발표 후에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달라졌으며 돈의 흐름은 어떻게 달라졌는지 스스로 정부의 정책을 해석하고 판단해 볼 수 있도록 과거 정부 정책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쇼핑몰에 물건을 사러 갈 때 어떤 물건을 얼마에 구매할지, 내가 구매하려고 하는 물건이 최저가는 얼마인지, 요즘 브랜드의 할인 기간은 언제인지, 요즘 현명한 소비자는 많은 것을 비교합니다. 상품을 구매할 때 우리는 대부분 가격을 우선순위로 둘 때가 많습니다. 상품을 구매할 때와 같이 부동산 투자에 가장 중요한 건 나의 자금입니다. 부동산 투자를 위한 분석 세 번째, 자금 조달 계획입니다. 아무리 좋은 부동산 매물이 있더라도 자금 조달이 힘들다면 포기해야 합니다. 요즘 부동산 투자 시장의 가장 큰 이슈이기도 한데요. 대출. 많은 사람들은 대출을 통해 부동산 투자를 하고 더 높은 수익을 올리려 대출을 활용합니다. 대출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나의 신용도를 잘 관리해야 하며 매달 회사에서 받는 급여도 중요하죠. 은행과 친해지셔야 합니다. 은행 대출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어떠한 상품들이 있고 나에게 맞는 대출 상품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셔야 합니다. 제가 시드머니를 먼저 말씀드리지 않고 대출에 관한 것을 먼저 말씀드린 건 부동산 투자자들의 대다수가 레버리지 투자 방식을 활용하기 때문입니다. 대출 없이 부동산에 투자하기엔 자본금의 부담도 크고 대출을 통한 투자가 수익률도 높기 때문이죠. 물론 최소한의 시드머니가 필요한 건 맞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부동산 투자에 관심이 조금이라도 있었던 분들이라면 시드머니가 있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자금 계획이 잡혔다면 인터넷 부동산 매물 사이트에 접속하세요. 내가 가진 자본금으로 투자할 수 있는 투자처를 나열해 봅니다. 비슷한 금액의 부동산을 카테고리별로 나눠두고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그 매물의 입지를 분석하고 정부 정책을 확인합니다. 예를 들어 이억 원의 투자처에 카테고리를 정리해 봅니다. 오피스텔, 지식산업센터, 빌라, 토지. 금액에 맞는 투자처가 정리가 되었다면 어떤 지역에 투자할지, 각 투자 상품에 관한 정부 정책은 어땠는지, 은행 상담을 통해 대출은 가능한지, 가장 중요한 어떤 투자처에서 가장 많은 수익이 예상되는지 꼼꼼하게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보셔야 합니다. 내가 평생을 모아온 소중한 자산이기 때문이에요. 스스로 판단하기까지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 내 소중한 자산을 지키기 위해 시간을 투자해 보셨으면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제가 전해드리고자 하는 건 첫 번째, 지도를 보며 입지 분석하기, 두 번째, 정부 정책과 부동산 관련 뉴스와 친해지기, 세 번째, 시드머니에 적합한 투자처 카테고리 만들어 보기. 부린이들이 스스로 판단할 수 있게 계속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행동하지 않으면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